잘만 seven X 쿨러 불량 증상 영상입니다. 자, 지금 체결 잘 되어 있고요. 자, 전원을 넣어 볼게요. 이렇게 전원을 넣으면, 자, 소리 정상적으로 나고 뒤에 후방 팬도 돌아가고 하는데, 이 쿨러 보시면 돌아가려다가 멈추고 돌아가려다가 멈추고 하는 거 보이시죠? 자, 이 상태에서 전원을 끄고 순정 쿨러를 꽂아 볼게요. 자, 자, 순정 쿨러 꽂아진 상태에서 전원을 켜 보겠습니다. 자, 순정 쿨러는 정상 작동 잘 하고 있죠? 자, 이게 저번에도 보냈는데 뭐 테스트를 아무래도 다른 제품을 하신 것 같은데 확인하시고 이번에는 제대로 된 걸로 교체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교체가 힘들면, 오래 걸리면은 환불해 주시고요.